예. 그리고 지금 변동사항이 좀 많이 생겨가지고 선수 소개하는 칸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tier list가 적혀져 있긴 한데 하진 않고 종이 많아. 그거는 여기 있어요. 채팅, 아니, 저희가 텍스트로 정리한 게 있거든요. 그게 정확한 거니까 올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오버워치 2
그 포지션 말고 그 포지션 다 합쳐서
most 3 영웅들
선호하는 영웅, 자기가 제일 자신 있다 하면은 뭐 다 다른 포지션이어도 되고.
이거를 원래 다 정리를 해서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지금 사실 좀 촉박하게 진행을 해가지고 완벽하게는 못했어요.
음. 그래서 너무 솔직히 30명까지 될 줄 몰랐어 나는.
좀 많기도 해서 빠지는 분들도 계시고 아까 극대로 한 게 그런 이유거든요.
음,
만들어놨는데 선수 소개 칸도 도구로.
어,
자, 목차 여기 더 있는데 이것도 시간 관계상 3개까지밖에 못했어요. 상품, 경기 규칙 이렇게 됩니다. 뭐냐? 총 규모 10만원 이상의 초대형 대회 1등 팀 이제 전원 2만원가량 상품권 환희님께 이제 MVP 3만원가량 상품권. MVP는 이제 1등 팀 말고도 패배팀에서도 나올 수 있어요. 와, 이거 찢었는데 아쉽게 졌네. 야, 개 잘했는데 아, 저걸 졌네. 좀 아쉽네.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이제 MVP를 받을 수 있어요. 사실 MVP가 더 크죠. 상금이 더 크죠. 자, 근데 여기 아래 유의사항이 있죠. 테스터의 경우에는 멤버 승격 전까지 지급이 보류됩니다.
아, 여기서 제가 추가로 말씀드릴 게 원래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MVP는 당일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MVP는 총 2명입니다. 한 명 MVP 1, 2등을 정할 건데 1등분이 3만 원, 2등분이 2만 원 해서 총 상금 15만 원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공개 안내. 이거는 아까 뭐 다 할라 했는데 안 되니까 어쩔 수 없고 저희가 이제 목 나갈 수도 있으니 설렁설렁 할 수도 있고 중간에 아예 그냥 드랍할 수도 있어요. 잘 보이죠 지금?
네.
경기 규 5대5 역할 고정, 처치 영상 비활성화, killcam 안 나오는 거예요. 준호 비활성화, 조별 예선 플레이오프, 결승전 이렇게 갑니다. 이제 토너먼트 처음에 이제 토너먼트전으로 할 때 6팀이니까 한 팀씩 붙잖아요. 그때 지면 끝이에요.
플레이오프 못 올라가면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플레이오프 때는 저도 변수가 있는지 제가 걱정을 못 해봤는데 뭐 잘하시면 뭐 탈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조별 예선 3판 2선, 결승전 5판 3선입니다. 그래도 좀 경기니까 색다른 룰을 추가를 했습니다. 조별 예선, 이거 아까 말한 거죠? 이거는 하다가 경기 진행 좀 모르겠다. 한번 물어보시면 돼요. 자, 이거는 이렇게 처음에 시간이 없어서 이것도 했는데 제대로 못했는데 <laughs> 자, 여기 이제 순서대로 1, 2, 1, 2, 3, 4, 5, 6 팀 이렇게 합니다. 이것도 뽑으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갖고 그냥 1, 2, 3, 4, 5, 6 이렇게 하자. 환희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오케이 간단하고 좋다 했는데 1, 2, 3, 4, 5, 6 팀 이거 정해지는 방식은 이따 추첨 때 나오고요. 다음으로 조별 예선 1세트 밀기 쟁탈 전장 중 점, 전세트 패배팀에서 호위 혼합 전장 중 선택, 그리고 승리팀에서 진영, 이건 똑같죠? 자, 3세트는 격돌이랑 풀포에서 랜덤이에요. 누가 이기든 지든 뭐 그런 거 없고 그냥 랜덤이에요. 이게 좀 변수입니다. 3세트가 1대1 나왔을 때 우리가 유리하면 선택해야지, 이거 못해요. 그러니까 랜덤이에요. 그래가지고 아주 있는 변수가 생겼습니다. 자, 결승 5판 3선. 자, 이거 1세트 쟁탈, 혼합, 3세트 밀기, 4세트 호위, 4세트 여기도 추첨이죠. 자, 근데 오늘 대회는 그 맵 밴이 있어요. 뭐가 있냐? 이거 다음에 나올 텐데, 아 맞다. 2세트 여기에 전 세트 승리팀에서 진영 선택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거 이 크기상 아래 3, 4세트에 못 적었는데 3, 4세트도 이제 포함이긴 해요. 5세트는 제외하고 경기했습니다.
3세트는 어차피 밀기니까 세트.
예, 4세트는 포함이 되겠습니다. 넘깁시다. 대회전장. 자, 남극반도 3화 환희 샌드월드 보시고 웬만하면 사실 이게 네, 똥맵들 재미없는 맵들.
저희가 생각하기에 밸런스적인 문제도 있고 이제 재미없는 맵들, 흔히 말해 똥맵이라고 하고 하죠.
네.
그 맵들을 저희가 다 밴을 시켰기 때문에
네. 사실 이거는 맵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맵을 밴한 게 아니라서 좀 어떻게 보면은 환희님의 배려가 이제 보일 수도 있고, 이제 오버워치 맞습니다.
복귀 유저도 이제 많으시니까.
아, 3화 저는 좋아하긴 해요.
환희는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건 뭐 어쩔 수 없고.
음.
그 다음으로 규칙 유의사항입니다. 휴식, 요청 시 PP. 이건 이렇게 적어놓긴 했는데 포즈 좀요 이렇게 뭐 쳐도 돼요. 다급하게 외치는 뭐 오케이 합니다. 라운드 종료 시간을 갖습니다. 자, 이거는 또 제가 한번 물어보긴 할 거예요. 이거 준비되셨어요? 하고. 근데 웬만하면 3분 넘겨서까지 이제 뭐 특히 뭐 담배 피러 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너무 오래 갔다 오지 마세요. 그 3분 중에 화장실 갔다 와라 하고 이제 작전 좀 짜라 좀 이래서 준 거지. 제가 흡연자가 아니어서 흡연자 입장은 잘 모르겠는데 이게 꼭 펴야 되면은 뭐 어쩔 수 없긴 해요.
네, 포즈에 대해서 하나 더 설명을 드리자면 그 오버워치 워크샵 시스템 중에서 공통적으로 튕기는 문제점들이 있잖아요.
원책.
그 게임이 튕긴다기보다 그냥 그 사용자 설정 방이 튕기거나 아니면 픽이 안 되거나 이제 그러는 문제점이 있을 때는 저희가 판단하에 재경기를 하든지 그리고 그 경기의 상황을 보고 그냥 들어와서 할 건지 그런 거는 딱 결정하겠습니다. 아예 컴퓨터가 튕겼다거나 그냥 게임이 꺼졌다 이거는 컴퓨터 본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포즈 걸어놓고 다시 들어와서 뭐 궁극기 없는 상태로 시작해야겠죠.
<clears throat> 자, 또 잡담. 전체 채팅으로 너무 떠들지 마시고. 자, 지각 혹은 노쇼. 이건 뭐 당연히 안 되는 거죠. 5분 간격으로 속전, 몰수. 급큰일일 경우 뭐 솔직히 그거는 좀 유도리 발휘해서 인정해드리긴 해요. 뭐 여기 마약끈으로 이제 3대 500 치는 사람은 없잖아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가급적 빨리 싸고 와라. 뭐 모두가 이해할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 선수 소개 S그룹인데 이거는 일단 그냥 이런 사람이 있다 혹은 있었다 정도로 봐주시면. 태호님, 네, 둠피 잘하죠? 모스도 써져 있습니다. 자, 알쌈님, 그리고 유용님, 여기서 빠진 사람이 있었. 명단 다시 봐요.
여기 세 명 중에 없습니다.
S그룹 태호님, 알쌈님, 님, 또 긍정이님, 이님, 여비님.
여빈님이 내려가시고 이제 네임드님이 올라오셨.
아, 네, 여비님은 그 A그룹으로 이제 자,
이름만 바꿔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지금 수정하기에는 좀 시간 많이 걸려갖고 짤도 제가 이제 엄선해서 정성 들여서 고른 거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걸 고르기 은근 또 시간 많이 걸려요, 이런 게. 근데 이제 또 갑자기 빠지니까 제가 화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자, 이거 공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A그룹 캔설님, 이거 그 짤을 왜 이렇게 넣었냐? 그 배스리잖아요. 그냥 배스리에서 리 빼고 그냥 베스 넣었어요. 자, 베스고요. 자, 헨설, 캐서디, 아나, 윈스턴, 자, 모스트, 님, 지렁님, 네, 그냥 평범하게 지렁이 넣었어요. 좀 무난한 것 같아서 살짝 좀 아쉽긴 한데 그냥 시간 관계상. 자, 런천 미트님 스템 이미지 넣었죠. 자, 캐서디 자리 아나 흔하지 않습니다. 런천 미트님도 참 잘하시는 분이고, 뭐 SA 그냥 다 미쳤죠. 아, 네임드님은 이게 또 중간에 참여했어서 제가 못 넣었는데, 자, 텍스트로 드리는 게 정확한 거예요? 이거는 그냥 소개드리는 거예요? 잠시만요. 아, 저거 확장된 거죠, 환희님?
네네네.
여기
텍스트로 제가 올린 게 확정된 거.
일단 올릴게요.
네, 그걸 채팅창에 한번 올리죠.
이거 텍스트가 정확합니다, 여러분. 자, 망보님, 저 메타모 넣기 싫어서 제가 질복이 넣었어요. 자, 네임드 C, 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 그러면 망가집니다, 게임. 소미님, 제가 창의력을 많이 발휘를 못했네요. 그래서 그냥 뭐 예전에 양발이 아닌 보통 백성을 이르던 말 뭐 이렇게 써져 있는데 그냥 전부죠. 네. 아, 죄송합니다. 아, 분명히지 참. 바스킨, 그냥 베스킨 넣었어요. 베스킨님, 라인 윈스턴 시그마. 이거 A그룹에 좀 탱커 매물이 있어요. 이제 S 분들, 나 딜러 하고 싶은데 전부 뽑아야겠다 뭐 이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팀장은 누가 될지 모른다는 점 뭐 다들 알고 계시죠. 다음으로 여기 빠진 사람 망보 상민 바스. 주인님, 자 노비. 주인님 빠졌나? 아, 주인님 B로 내려가셨네. 아, 이거 B구나.
네네.
자, 주인님, 자, 애쉬 캐서디 트레이서. 조연님, 네, 당신도 누군가의 금빛 조연이 되어주세요. 있죠? 솔저 솜브라 라이프 이버. 라이프 이버. 네, 복병이 숨어 있어요. 조연님은 실력은 좋은데 모스트가 좀. 누렁이님 모스트 이거 누렁이님 있나? 계시나요? 아, 네, 모스트.
아, 아까 제가 받아왔는데 그 올려놨을 거예요.
아, 네. 시간 관계상 제가 그 이제 해결을 못했네요.
예, 예. 이따가 그 팀장들이 선출할 때 여쭤보시면 저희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자, 제리님도 있으시죠? 잠시만요. 위에 좀 볼게요. 제리님, 제리님, 아, 이거 내가 출석 못하니까. 아, 제리님 계시네. 상어님 또 계시죠? 계시네요. 네, 윈스 HKS 아나시 자리.
아, 네. 네, 닉네임이 성우니까 제가 고래 이미지 넣었어요. 그래서 승규님 본명이라서 이런 거 솔직히 좀 조심스럽긴 했는데 그냥 약간 도파민을 위해서, 재미를 위해서 일부러 저렇게 넣었어요. 겐지 보이라. 자, 그리고 님, 네, 배추 넣었어요. 네, 유설님, 솔직히 제가 뭘 넣어야 될지 몰라갖고 그냥 사진 작가 넣었는데 사진 작가세요? 뭘 넣어야 될지 하다가 또 이상한 이미지 넣으면은 아니 객스님 왜 그 이미지 넣었어요? 이럴 것 같아갖고
본업대로 들어갔습니다.
네, 본업대로 들어갔어요.
<laughs>
사진 잘 찍으시니까 나중에 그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유설님 스튜디오 방문 예약 잡으시면은 잘 해주실 거예요. 잘 해주실 거라. 자, 밴드님, 데일밴드죠? 근데 이분 빠졌어요. 네, 사라졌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객스님과 저랑 의견 맞게 딱 데일밴드라고 말씀하셨던 분인데.
재성님, 아, 이거 이미지를 내가 변경을 못했네. 그 유재석 이미지 넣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 원래 이제 코코넛님 여기 넣었다가 뺀 건데, 그 이제 네, 코코넛님이 이제 미리 보기. 자, 준현님, 뭐 이 사람은 김준현인데 그냥 준현 치니까 이 사람밖에 안 나와갖고 이 이미지 넣었어요. 자, 가재님, 이거 왜 이 이미지 넣었냐? 이제 마라롱샤 먹방 하잖아요, 장친이. 근데 그 가재인 거 아니까 오 맛있겠다 해갖고 그냥 장친이 가재 먹방하는 거 넣었어요. 가재님 하시죠? 계시죠? 지금?
네네, 합니다, 합니다.
아, 네, 오케이.
네네, 있어요.
아, 여기 이 채널은 출석 체크가 안 되는데, 그래갖고 코코넛님,
하진님 아까 네, 계시네요.
코코넛님 그룹으로 이제 강등이 됐어요. 좀 사람이 변동이 되다 보니까 이거는 수정한 거거든요. 샤코님, 이거 뭐 이제 뭐 그 카메라 이런 거 나오더라고요, 샤코님이. 그래서 이거 넣었어요. 자, 모스 뭐 알아서 보시고 큐피님, 자, 큐피드잖아요. 그 인게임 링키. 그래가지고 그 한쪽 큐피드 그거 넣었습니다. 다음으로 자, 까마귀님 비둘기 넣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당명님, 그 홍당무가 이제 좀 이제 닉네임의 어원이 되는 그런 거라서 그 홍당무 빼고 당근 넣었어요. 아, 백화님 하시죠? 백화님 계시.
하님 계신 걸로 아는데.
아, 백화수복 넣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끝. 선수 소개. 지금 여기 없으신 분들은 이제 좀 스페어 인원으로 들어오신 분들도 계셔.
아까 설명 중에 좀 애매한 게 하나 더 있어서 다시 설명드리면, 전체 채팅은 아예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이제 teabagging 요소라고 했는데, 뭐 오버워치에선 감정 표현, 앉기 감정 표현이 있잖아요. 그쪽에 3인칭으로 이제 시야를 볼 수 있는 기술적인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제가 터치를 안 할 건데, 그거 외에는 이제 인사라든지 여러 가지 감정 표현들 그런 것 다 배제하겠습니다.
그런 거 이제 좀 인사 버릇 뭐 그런 거 좀 드린 한데,
그냥 키를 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근데 저건 이제 습관 되신 분들 많아갖고 인사 정도는 허용해도.
저도 습관이긴 한데, 저도 습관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아무래도 상품이 걸려있다 보니까 서로 기분 나빠할 그거는 만들지 말자 이런 취지라서 최대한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로 기분 안 나쁘게.
그리고 이제 뽑아야 되잖아요. 제가 그래서 아 잠깐만, 아 지워졌네. 잠시만요. 사다리 타기를 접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준비하시기 전에 제가 한 말씀 드리자면 저희 진짜 이거 준비 시간 한 10시간, 15시간 이렇게 준비하긴 했거든요. 싸우지 말고 제발 재밌게만 플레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거 없어요. 자, 그 잠시만요. 사다리 리버 사다리 타기.
좋아요, 좋아요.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누가 될 것인지 바로 돌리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다다다다. 오, 예. B그룹은 팀장조가 아니었습니다. 자, S. 자, 다다다다 다다다. S도 아니에요? 이거?
오,
오, 그럼 B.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어? 오, A 아니면 C.
오,
자, 미리 이제 본 분도 계실 텐데 A네라고. 네. 자, A가 팀장조가 됐습니다.
음. 이제 A조에서 오름차순으로 팀원을 뽑게 될 텐데 추가로 설명드리자면 처음 뽑으신 분이 다음 두 번째 팀원을 가져갈 때는 배제됩니다. 처음에는 5명이서 팀원을 차례대로 뽑지만 그 다음에는 무조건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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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 순서대로.
1, 2, 3, 4, 5, 6, 네, 6명이죠. 이것도 사다리 타기로 이제 순 여기다.
런천 미트님, 망본님, 상민님, 바스키님.